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은퇴자의 고민과 로망 한방의 해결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은퇴자의 최대의 고민은 뭘까요? 바로 노후자금 문제죠. 그 다음에 은퇴자의 가장 큰 로망은 전원생활이, 전원생활입니다. 아마 은퇴자 대부분들이 전원생활을 희망하고 있어요. 아, 저 역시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이 두 가지 숙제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 지금부터는 저의 이런 고민의 결과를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민부터 해결해야죠. 어, 대부분의 은퇴자는 은퇴 시 사는 집, 뭐 대부분 아파트죠. 아파트하고 약간의 현금을 갖고 은퇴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보유한 현금이 노후자금으로 넉넉하지 않다는 데 있죠. 제가 은퇴해 보니까요, 은퇴하고 수입이 딱 끊어지면요, 마음이 딱 오그라들어요. 해외여행요, 언감생심이죠. 심지어는 뭐 고속도로 통행료가 아까워서 멀리 가기도 힘들더라고요. 그뿐입니까? 아, 자녀 결혼이나 이런 문제로 내가 목돈이 필요한 경우에는 더더구나 그렇잖아요. 그 사는 집 아파트 한 채뿐이라 그러면 그 아파트를 처분해야 현금이 생깁니다. 뭐 대출 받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수입이 없는 상황에서는 대출 받기도 어렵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주거가 불안정해집니다. 노후의 비극이 거기서 시작되는 거죠. 전원생활 마찬가지입니다. 아, 전원생활이 은퇴자들의 로망이긴 하지만은 쉽지가 않아요. 아, 리스크도 크잖아요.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전원생활에 정착할 건지 후보지 정하는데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전국 각지를 돌아다녔지만 결정을 못하, 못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고려해야 될 요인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 제 선배 중에 한 분이 청평 호반에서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분이 전원생활 딱 육 개월 지나고 나니까 친구가 세 명 남더래요. 그 세 명의 친구가 누구냐면 마누라, 강아지, 테레비라고 합니다. 그만큼 전원생활이 외롭다는 거죠. 그뿐 아니죠. 요즘 그 티비에도 자주 그런 게 나옵니다만은 어, 시골 텃세 그거 만만찮아요. 텃세, 텃세 극복 못하고 역귀촌하는 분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설사 텃세까지 극복하고 전원생활을 성공적으로 정착했다고 칩시다. 문제는 나이가 들잖아요. 나이가 들면 병이 오죠. 그럼 병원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더 이상 전원생활을 할 수 없다고요. 역귀촌 해야죠. 근데요, 전원생활을 시도했다가 역귀촌하게 되는 경우에는 문제, 문제가 간단치가 않아요. 왜냐하면 아, 전원생활에 실패하게 되면 살던 집을 처분하는데 처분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게 되면 상당한 경제, 경제적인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더더구나 도시의 집을 팔고 전원생활을 시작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역귀촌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따라요. 엄청난 노후계획에 차질이 생기죠. 그 손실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노후가 비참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전원생활이 간단치가 않아요. 근데 저는 이 두 가지 문제를 한 방에 해결했거든요. 지금부터는 제가 은퇴 후에 전국을 누빈 결과 수많은 고민 끝에 얻은 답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특히 서울 수도권 내지는 도시에서 어, 아파트 한 채 이외에 노후 자금이 넉넉하지 않는 분들은 제 이야기를 잘 들으시면 거기에 답이 있어요. 어쩌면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들의 노후 생활, 인생 자체가 확 달라지는 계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 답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동영상을 찍고 있는 이 자리가 우리 집 옥상입니다. 제가 사는 집 옥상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이 집에서 여기 앞에 보이는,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텃밭도 가꾸거든요. 무, 무, 상추, 파, 부추, 고추 아직도 있습니다. 예, 텃밭도 가꾸면서 꽃밭도 가꾸고요. 또 어, 그러면서 생활비 수준의 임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집 바로 앞이 산입니다. 이 산은 해발 삼백삼십 미터고요. 등산하고 내려오는데 한 시간 걸립니다. 어때요? 이 산 모습이 어디 강원도 저 산골짜기 같지 않나요? 예, 저는 늘, 아, 이 앞이 설악산 골짜기라고 생각하면서 삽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 여기는 아, 수도권 외곽의 일기 신도시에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옥상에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작은 텃밭을 가꾸고 일 층에도 텃밭이 있어요. 일 층에도 손바닥 정원도 있고, 아, 바로 앞에 산에는 봄이면 각종 꽃이 만발합니다. 아, 요즘 아침에 이 옥상에 올라오면요, 앞에서 고라니가 놀다가 놀다가 제가 올라오는 소리에 놀라서 후다닥 뛰어 도망가요. 저 산에 올라가면 가끔 멧돼지, 멧돼지도 봅니다. 지금은 이제 가을이 농익었잖아요. 그죠? 가을이 무르익었어요. 이 산에 가면 앞에 보이는 나무에 밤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밤이 지천에 널려 있습니다. 어디 꼭 강원도 산골짜기에 가야 전원 생활을 즐길 수 있나요? 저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매일 전원 생활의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집은 그 반지하를 포함해서 사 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반지하 일, 이 층은 층당 두 가구씩 해서 여섯 가구가 있고 그 여섯 가구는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 어, 삼 층에는 어, 이 집 전 지은 분이 설계를 잘 해갖고 그 다락방도 있는데 그 다락방까지 해서 총 한 사십오 평 정도 돼요. 거기에 제가 살고 있고요. 물론 이 옥상과 옥상에 옥상을 같이 덧밭을 가꾸면서 살고 있습니다. 아, 여섯 가구 임대 주면서 임대 수입은 어, 반지하 같은 경우에는 월 한 육십만 원, 그리고 일, 이 층은 월 한 칠십에서 칠십오만 원 정도 받고 있어요. 그래서 네 개 층 전체 어, 임대 수익이 월 한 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 아, 저는 이 집을 사고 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노후 자금에 대한 고민과 전원생활의 로망을 동시에 해결했습니다. 노후생활 자금에서 압, 자금의 압박에서 해방됐고, 어, 전원생활 비슷한 것도 누리고 있잖아요. 완벽한 전원생활은 아니, 아니지만은, 그래서 이 집 사고 나서 얻은 마음의 여유를 갖고 요즘은 캐러반을 끌고 전국을 다니면서 캠핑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원생활의 영역을 좀, 외연을 좀 더 넓히고 또 재미를 즐기기 위해서 하고 있어요. 뭐 꼭 어디 전원주택만 전원주택인가요? 이동식 전원주택, 카라반을 끌고 다니면서 전원생활을 더 만끽하고 있죠. 다음 달부터는 태안반도에 장기 정박을 시키고 태안반도에 전원주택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 이런 여유를 저에게 준 게 바로 이 집이죠. 아, 이 집의 장점을 간추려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쩌면 길지 몰라요. 왜냐하면 제 자랑이니까요. 아, 먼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 이 집에서 나오는 임대 수입에 제 연금, 연금 한 백칠십만 원 정도 받아요. 그 두 개를 합하면 뭐 대충 상상이 가지고 얼마 정도 되는지는 아, 대충 한 육백 가까이 돼요. 그러면 그 자금은 아, 저희 집 그 제, 제와 저 처 노후생활 자금으로 넉넉합니다. 두 번째는 이 집 주택이잖아요. 관리비가 엄청나게 싸요. 제가 아파트 살 때는 거의 뭐 한겨울 한여름에는 거의 백만 원 가까이 관리비를 내고 있었는데 이 집에 위에 태양광 설치했거든요. 한여름에도 우리 집의 반려견 이름이 호두입니다. 호두 혼자 집에 있을 때도 에어컨 켜놓고 나가거든요. 그렇게 써도 한여름에 이삼만 원 태양광 발전을 해주니까 연평균으로 치면 만 원 이내예요, 전기료가. 그 다음에 입주하면서 단열 식용을 좀 퍼펙트하게 완벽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한겨울에 가스 난방비가 십오만 원 내외입니다. 그래서 연간 가스료, 전기비 포함해갖고 수도세는 얼마 안 되죠, 그죠? 다 합해갖고 월 평균 한 십만 원이면 넉넉해요. 일 년에 한 백만 원 남짓. 그 정도면 관리비가 충분합니다.
다음으로 어, 여기 산이 보이니까 굉장히 오지인 것 같죠. 근데 여기서 걸어서 조금만 나가면 대형 마트가 있어요. 저희들은 마트에 장보러 카트 끼고 걸어 다닙니다. 즉 마트는 우리 집 냉장고거든요. 그러면서 광역버스는 걸어서 한 오 분, 지하철은 마을버스로 한 오 분 정도, 오, 육 분 정도 가면 지하철역이 나와요. 여기는 도심이자 전원입니다. 제가 그 아침, 아침밥 먹고 저희 반려견 호두하고 같이 요 자리에 와서 커피 한 잔 마시잖아요. 세상 다 얻은 것 같아요. 제가 처음으로 살면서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느낀 게 바로 여기 옥상입니다. 아, 그 다음 네 번째는, 네 번째는 언제든지 현금 동원이 가능하다는 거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팔아야 현금이 들어오지만은 이 집은 월세 조금 내리고 전세 보증금 올리면 목돈이 들어와요. 뭐 자녀 혼사나 이런 큰 목돈이 들어갈 때는 그렇게 해결하면 됩니다. 사실 이 집은 그 주택연금이 필요 없는 집이에요. 주택연금이 이 주택 안에 녹아 들어가 있는 거죠. 주택연금이 필요가 없습니다. 월수입 나오죠. 목돈 필요하면 전세 보증금을 올리면 되죠. 그 다음 또 하나 좋은 점은 소일거리가 있잖아요. 그리고 저에게 무한한 마음의 여유를 주는 집이죠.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 제가 캐러반을 끌고 캠핑을 다닐 수 있는 여유는 바로 이 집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 집에서. 장점이 있으면 당연히 단점도 뒤따르죠. 그런데요, 단점 분명히 있어요. 근데 문제가 있으면 반드시 답이 있잖아요. 저는 그 답을 찾았거든요. 그 문제와 대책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보고 웬 자랑질이냐고 그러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요, 자랑질 맞습니다. 저한테 이런 여유를 주는 이 집을 왜 자랑 안 하겠습니까? 주변에 널리 자랑해갖고 많은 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살도록, 여유를 갖고 살도록 해야죠. 근데 뭐 니는, 너는 뭐 과거에 집값이 쌀 때 샀으니까 가능했지 않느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육 년 전에 제가 살던 아파트를 처분하고 이 집을 샀는데 모자라지 않았어요. 근데요, 지금 아파트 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물론 이 집값도 올랐겠죠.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조금만 생각을 달리하면 가능하다는 거죠. 아, 지금 제 개인, 이건 뭐 순수하게 제 개인적인 소견이긴 합니다만은 아파트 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올랐는데 제 생각은 어깨는 넘은 것 같아요. 꼭대기인지 아닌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깨는 분명히 넘었어요. 근데 주식 격언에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라고. 꼭대기에서 팔라 그러다 낭패를 보거든요. 저도 여러 번 꼭대기에서 팔라 그러다 엄청난 손실을 보고 낭패를 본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어깨 넘었다 그러면 이제는 파는 타이밍을 고려해야 될 때가 아닌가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더더구나 아, 아파트 값은요, 저는 이렇게 봐요. 크게 한 두 가지 그 요인으로 접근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저를 포함해서 은퇴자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잖아요. 그분들 수입이 단절되거든요. 수입이 단절되면 자연히 찾는 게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수익형 부동산 중에서 상가나 이런 부분들은 내 사는 집이 해결하고 나서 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런 다가구주택은 내가 살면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접근하기 쉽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에 대해서는 앞으로 시장에 매물이 많이 나올 테고, 대신에 이런 수익형 부동산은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나라도 이제 성장률이 과거처럼 고성장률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저성장률의 고착이죠. 그죠? 저성장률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저금리의 고착입니다. 금리 안 올라요, 이제는. 보세요. 오릅니까, 이게? 앞으로 계속 내려가서 내려갔지 올라갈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금리가 그렇게 안정되면 자연히 수익형 부동산의 시세는 올라갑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저는 그래서 이 아파트 사이클이 어느 정도 돌고 나면 그 다음 사이클은 수익형 부동산이 아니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판단은 여러분들 몫이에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편안한 은퇴 생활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발품을 팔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은퇴자 여러분들의 건승을 빕니다. 화이팅!